자, 7월 수출액이 발표됐는데 역대 최고 성적입니다. 뉴스공장 경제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자, 지난 한 주간 경제뉴스 짚어보는 시간인데 수출 역대 최고라는 건 몇 년도부터 따진 겁니까, 이게?
이게 이제 무역 통계가요.
예.
56년부터 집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56년 이래?
그러니까 한국 전쟁 이후 <laughs> 이제 좀 정리가 되고 나서
야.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뭐 1억 달러 뭐 이렇게 예, 이런 수준.
그때야 뭐 그렇겠지만, 예. 무역 통계를 낸 이래로 가장 높은 수치다.
예. 월별 기준으로요.
지난달에도 나오셔가지고, 예, 역대 최고를 찍고 있다고 했는데,
예. 예. 그 행진이 계속되고 있는 건데요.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7월 달 기준으로 팬데믹 이전인 19년 7월이요.
예.
19년 7월보다 한 20.3%가 증가한 거고요.
그러니까 팬데믹 수준을 회복한 게 아니라 넘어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예.
7월 기준 최고가 18년도 7월 달인데 그때보다도 한 7% 증가한 거고, 그리고 이제 역대 최고 수준이 17년 9월 달이었는데 그것보다 한 3억 2천만 달러 초과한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보게 되면은 뭐 이렇게 수출이 잘 되려면은요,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 그 수출의 한 75% 차지하는 게 15대 품목인데 이게 거의 다 이제 두 자릿수로 막 증가를 하고 있고요.
15대 품목이 뭡니까?
15대 품목이 이제 우리나라 이제 핵심 품목으로 이제 반도체, 전통적인 품목으로는 이제 뭐 반도체, 석유화학, 자동차, 뭐요, 그다음에 철강, 그다음에 조선, 예, 그다음에 뭐 컴퓨터 뭐 이런 것들인데, 그다음에 신성장으로 이제 바이오 헬스라든가 2차 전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15대 품목 등에 들어가고 있죠.
예. 지난번에 이제, 과거에는 반도체가 주도했다면 지금 골고루 성장세라고 그랬는데, 농수산, 화장품 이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흔히 그 신성장 품목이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신성장.
하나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이제 산업과 그 소위 미래 산업과 관련된 부분들이요.
예, 2차 전지 이런 거.
그게 예, 그다음에 바이오라든가 이제 그러니까 2차 전지 이런 것들이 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그 한국에 대한 매력도가 증가하면서 농수산식품이라든가 화장품 이런 게
바이오. 예. 이거는 이제 코로나 이후 한국 브랜드가 상승하면서, 브랜드가 상승하면서.
그렇죠. 예, K 컬처와 관련된 부분인데, 문제는 이 신성장 품목 4대 품목이요. 그 합계액을 보게 되면은 그 전통적으로 강한 산업인 철강 산업이 우리가 이제 랭킹 5위인데 이걸 추월을 했어요.
예.
이 합계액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꿈나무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죠.
철강이 주력 한 5위 정도 되는데 철강을 넘어섰어요?
예, 그거를 그렇죠. 이 합계액.
이야.
그러니까 이제 뭐 미래 꿈나무들이라든가 새로운 것들이 그러니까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지표죠.
네.
이게 그리고 이제 미국, 중국 중심에서 다변화되고 있는 것도 특징이라면서요.
예. 우리나라가 보게 되면은 이번 코로나 이후, 코로나 이제 전후부터요. 두 가지 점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역대 1위를 기록하고 있는 나라들이 미국이나 EU 같은 이제 그러니까 전통적인 우방 국가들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아세안이 이제 역대 최고를 지금 이제 찍고 있고요.
아세안. 예.
그다음에 이제 CIS라고 이제 그러니까 저쪽 중앙 아시아 쪽에.
구소련 지역들.
그렇죠. 예, 그쪽 이제 지역들이 역대 두 번째를 기록할 정도로 이게 이제 다변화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이제 무역에서 이제 가장 이제 좀 중요한 점이자 그다음에 이제 약점 중에 하나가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다고 그랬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이게 너무 높으면 이게 안 좋거든요, 사실은요.
예.
예, 뭐 지리적인 이점으로 이제 높을 수밖에 없는 건 있는데, 근데 이제 중국이 이제 그러니까는 상대적으로 의존도가 하락을 하고 있어요.
아, 중국에 대한 우리 의존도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전체 수출액이 줄어들면서 하락하고 의존도가 줄어들면은 그건 문제죠, 그거는요.
예.
근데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건 높아지는데 무역 의존도가 줄어들고 있다 이겁니다.
전체는 높아지고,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무역 의존도가 한때는 2018년도 같은 경우 27%나 차지했는데요.
예.
지금은 한 24% 정도까지 줄어들었어요.
그렇게 전체적으로는 액수가 올라갔는데 중국은 줄어들고 있다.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그 공백을 뭐냐면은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우리가 상당히 줄어들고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좋은 거죠. 예. 왜? 아, 미국이 다시 늘어났어요?
예, 미국이 근데 특히 트럼프 때 보게 되면은 많이 줄어들었었습니다. 특히요. 트럼프 때 보호무역화하면서요.
네.
근데 이제 바이든 정부 들어나와서 이게 이제 급속도로 회복이 되면서 그러니까 트럼프 정부 때 한 12 내지 13%가 우리나라 수출액에 있어서 미국이 차지한 비중이었었는데 이게 지금 이제 한 16%까지 뛰어 올라왔어요.
재밌는 현상이네요.
예.
중국은 줄어들고 미국은 늘어나고, 그리고 전체 볼륨은 더 커지고.
예. 예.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상반기는 대단히 성공적이었다. 한마디로 말하면 7월까지도 이어지는데 이게 하반기 또 이어질까요?
예. 그렇죠. 지금 보게 되면 이제 그러니까 한 가지 이제 그랬던 것이 뭐 지난번에도 지적을 했지만은 물량은 여전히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그것도 재밌는 지점이에요.
예.
물량은 그러니까 물량 숫자는 줄어드는데 단가가 높아져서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9개월 연속 이제 그러니까 수출이 이제 계속 이제 증가를 유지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예.
근데 지난해 10월 달부터 물량은 줄어들고 있는데 10월 달부터요.
그 재밌어요.
근데 단가가 이제 그러니까는
예. 단가가 비싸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한국 제품이 똑같은 제품인데.
그러니까요. 이게 코로나 이후에 생긴 하나 현상이고, 예, 굉장히 내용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좋아요, 아주.
수출의 내용들이요.
그러다 보니까 IMF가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수치를 상향 수정한 거죠, 지금.
예.
예.
그래서 뭐 하반기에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 수출 기조가 그대로 지속될 거라고 하고 있고, 세계 이제 신용평가 회사들에서도 그러다 보니까는 당연히 뭐냐면 한국의 그러니까는 저 이 신용평가를 높게 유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서도 이 수출 호조를 이제 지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전공이 우리나라와 일본의 경제 비교 아닙니까?
<laughs> 예. <laughs>
<laughs> 항상 경제 비교를 몇 년 전부터 해오셨는데 일본 상황은 어때요?
지금 IMF가 이제 지난주에 이제 그러니까는 그 수정 전망치를 4월 달에 이어서 이제 그러니까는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예. 우리나라 건 올렸죠.
예. 근데 이제 그 우리나라는 이제 그러니까는 4.3%로 지난 그 이전에 했던 게 한 3.6%였었으니까는 0.7%포인트 올린 거예요.
예. 굉장히 올렸네요.
지금 그러니까 국내 전망치보다도 더 높게 보는 거죠.
예.
예, 높게 보고 있는 것이고. 근데 이제 IMF에서 대개 이제 올해 성장률을 가지고요. 올해 성장률을 가지고 지금까지 한 4번 정도를 발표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지난해 연말에 한 번 이제 그러니까는 내년도에 대한 전망을 발표를 하죠. 그때 우리나라 이제 2.9로 발표를 했었어요.
아, 그때 2.9고 지금 4.6이면 엄청,
그게 이제 연초에 3.1로 했다가 그다음에 4월 달에 3.6으로 왔다가 4.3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게 전망보다도 훨씬 더 좋은 거죠, 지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보게 되면 한 1. 그러니까 한 4% 정도를 1.4%포인트 정도를 끌어올린 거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는 사실 지난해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 마이너스 4.7%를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기저효과로 그러니까 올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예.
근데도 작년에 2.3%뿐이 올해 이제 성장을 못할 거라고 전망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회복이 안 되는 거죠.
예.
코로나 이전으로.
그러다가 이제 봄에까지는 한 3.3%까지 끌어올렸었어요. 세계 경기 회복에 따라서요.
예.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이제 2.8%로 0.5%나 이제 그러니까는 다시 낮춰버렸죠.
예. 아, 일본은 낮췄어요?
예, 낮춰가지고 처음에 그러니까 전망한 거하고 보게 되면 우리나라하고 한 그러니까 1.5%포인트나 확대가 된 거예요. 예.
이게 중요한 거는 이제 수치 하나하나는 기억나지 않는데 우리는 전망치가 계속 올라가는 중이고 일본은 다시 꺾여서 내려가는 중이다.
예. 올라가, 예. 그렇죠. 꺾였다 이거죠. 예.
그리고 우리는 코로나 이전을 회복한 수준이 아니라 역대 최고치를 찍고 있고 일본은 아직 코로나까지 이전을 회복을 못한 상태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이 문재인 정부 이제 사실 전반기하고 후반기로 나눠가지고요. 아베 이제 수출 규제가 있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 수출 규제 이전에는 한국과 일본의 성장률 격차가 4.3%포인트였었어요.
예.
근데 이게 하반기에는 그러니까 이제 8.9%포인트로 확대가 돼. 그러니까 2배 이상으로 벌어지고. 예.
우리나라하고 성장률 격차가 그렇게 크게 우리가 더 잘 성장하고 있었다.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예. 우리는 그러니까 올해도 성장이 그러니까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고 일본은 그러니까 후퇴하고 있다 보니까요.
알겠습니다.
예.
미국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또 하나 비교할 때가 항상 미국인데.
미국이 이제 그러니까는 올해 이제 7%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어요.
7%나?
예. 예, 7%나 성장을 예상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러니까 지난해 그러니까 기저효과도 일부는 있죠.
예, 그렇겠죠.
지난해 마이너스 3.5%였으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0.9였었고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한 3% 정도는 성장 여력이 있었는데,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미국의 성장률이 이렇게 높아지는 것은 이걸 봐야 돼요. 재정을요.
예.
재정을 올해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13.3%입니다.
아, 쏟아부었네요, 돈을.
그렇죠.
네.
돈을 엄청 이제 쏟아붓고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니까는 7.0%로 끌어올리는데 문제는 7.0%로 되고 우리나라가 4.3%로 된다고 하더라도요.
네.
연말 되게 되면 우리가 조금 더 앞섭니다. 그래도요.
왜 그렇습니까?
왜냐면 우리는 그러니까 그 지난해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수준에 비해 가지고 예.
예. 아, 이전 수준에 비해서.
예전 수준에서 우리가 조금 앞서는
이게 성적이라는 게 결국은 이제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코로나 이전으로 얼마나 빨리 돌아가느냐 이건데 우리는 이미 돌아갔고 그리고 거기서 플러스를 쌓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미국은 2분기에도 아직 조금 못 미쳤어요.
아, 아직도 돌아가지 못했어요?
예.
아, 돈을 그렇게 많이 쏟아부었는데
<laughs> 예.
우리도 돈을 많이 쏟아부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네요.
우리는 마이너스 2.9니까는. <laughs> 그러니까 G7 국가들 중에서 미국과 캐나다 정도만이 올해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나머지 나라들은 여전히 코로나 이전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미국이 워낙 경기 회복을 위해서 돈을 많이 쏟아부었잖아요.
예.
엄청나게 쏟아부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3.3%라는 건요. GDP 대비니까 이게 엄청난 규모인 겁니다.
우리는 마이너스 2.9%라고?
예. <laughs> 돈을 너무 안 쓰는 거죠.
우리 한 5배, 6배 썼네요, 돈을.
<laughs> 예. 예.
그리고 나서 또 아직은 미국은 코로나 이전으로 아직 돌아가지 못했다.
예.
예. 그러면 연말쯤 되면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근데 이제 그렇게 해봐야 최종 성적표는 올해 말에 우리보다는 낮을 것이다.
예.
일본은 그러면 연말 되면 여전히 코로나 때보다 마이너스네요.
예, 마이너스 한 2% 아직도 여전히 그러니까는 부족합니다.
올림픽을 기점으로 이제 그게 플러스로 전환되길 원했을 텐데.
일본도 근데 재정을 마이너스 9.2%니까요. 거의 10% 가깝게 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 돈을 많이 썼는데 효과를 못 봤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최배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